안녕하세요. Pro Bike Fit 손경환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, cleat 피팅 두 번째 시간으로 어, cleat의 좌우 값을 조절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제가 예전에 했었, 지난 시간에 했었던 얘기 있잖아요. 어, 삼삼삼 법칙이 있다고. 자, 첫 번째 삼은 cleat에서 삼, 두 번째 삼은 안장에서 삼, 세 번째 삼은 스템에서 삼입니다. 그러면 cleat에서 삼의 첫 번째는 cleat의 예, 전후값, 전후값. 이 전후값은 중족골을 기준으로 우리가 맞춘다고 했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cleat의 좌우값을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쩌면 이 cleat의 이 앞뒤값은 조금 설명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다. 좀 간단해요. 요거 이제 다음 동영상은 cleat의 이제 회전값을 이야기할 건데요. 오늘은 이 cleat의 좌우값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좌우값. cleat을 어 이제 이, 이 신발은 이 왼쪽 신발이죠. 왼쪽 신발이라 아, 이게 좌우, 이 cleat의 좌로 가면 방향이 어, 신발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우로 가면 뭐 이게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죠. 근데 신발이 반대쪽에 있다고 하면 또 반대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좌우 값은 좌다 우다가 아니라 아, 신발을 전체적으로 페달에서 약간 바깥쪽으로 세팅을 하느냐 아니면 안쪽으로 세팅을 하느냐, 그 개념입니다. cleat이. 그런데 어쩌면 이것이 어, 아주 크게 어, 영향을 미치거나 이러는 것 같진 않아요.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것이 왜 그런 설명을 미리 말씀을 드리냐면, 분명히 앞뒤값과 회전값은 자전거 피팅에 크게 영향을 줍니다. 근데 좌우값은 중요하긴 합니다. 중요하긴 한데 아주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. 또 그렇게 영향을 줄 수 없을 만큼의 어떤 여러 가지의 다른 요인들이 좀 있어요. 그 요인들을 보면 이것이 중요하냐 아니냐 우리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, 가끔 보면 어, 시마노사에서 나오는 그 자전거 페달이 걸려있는 crank arm의 모양을 보면 crank arm의 모양을 보면 이렇게 좀 약간 휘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회사에서 나온 그 crank arm은 또 이렇게 휘어 있지 않고 일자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얘를 안쪽 바깥쪽 조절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이 cleat의 좌우 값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전거 피팅을 하다 보면 단순히 어, 어, 얘는 뭐 요렇게 맞추고 쟤는 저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 뭐 어, 무릎의 각도는 몇 도, 허리의 각도는 몇 도, 어깨의 각도는 몇 도, 이것이 정답입니다. 이렇게 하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? 예, 그렇지 않죠. 사람마다 다 다르죠. 어떤 분은 굉장히 편안한 스타일이지만 어떤 분은 굉장히 불편한 스타일이 될 수 있고, 또 어떤 분은 전혀 통증을 못 느끼는데 어떤 분은 어마어마한 통증을 느끼는 그런 자세들이 있을 수 있어요. 또 유연성이 안 좋은 분들은 어, 드랍 바를 전혀 잡을 수 없는, 내내 어, 어, 핸들의 위쪽만 잡고 자전거 라이딩하는 반면에 또 유연성이 좋은, 좋은 그런 라이더들은 드랍 바를 잡고 라이딩을 하는 것을 훨씬 더 편하다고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죠. 경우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, 이거다 저거다 라고 하는 정답을 만, 이 정답이라는 게 없죠. 결국은 자전거 피팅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, 자, 나를 위한 피팅이라면 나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, 또 내가 누구를 피팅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면 또 피팅을 받고자 하는 사람의 그 이 어떤 여러 가지 특징들을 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런데 음, 얘를 이제 좌우 값을 우리가 정하기 전에 정하기 전에 자전거를 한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자전거. 혹시 자전거의 Q factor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? Q factor. 예. 자, 이렇게 보여지는 요 얘 거리값이 Q factor입니다. 가끔 Q angle하고 Q factor를 조금 이렇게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Q angle 값과 Q factor는 다릅니다. 자, 요것이 Q factor, 요것이 Q angle. 그럼 이 두 가지 요인이 어, 이 cleat의 좌우값을 조절하는데 어떻게 영향을 주고 있느냐, 예, 이것이 중요하지요. 자, Q factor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, 음, 그냥 쉬운 예로, 자, 그 로드용 자전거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사이클, 로드용 자전거의 Q factor 값은 좀 좁습니다. 반면에 예, 엠티비 경우에는 좀 더 크죠. 또 어, 뭐죠? 다운힐용 자전거는 조금 더 큽니다.
Q factor가 컸다라는, 크다, 이 Q factor가 이렇게 커지고 있다라는 것은 페달이 얹어지는 간격이 로드는 요만큼, 엠티비는 요만큼, 다운힐은 이만큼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이 cleat의 좌우 값을 조절해서 페달과 페달의 간격을 넓게 하고 좁게 하고 하기에는 조금 어, 부담스러운 요인이 있을 수 있어요. 예, 그래요. 그래서 Q, Q 팩터의 거리값이 있고, 이쪽에 봤던 그 Q angle 값, Q angle 값은 또 달라요. 또 다른, 이게 다른 게 뭐냐면 우리가 골반 사이, 골반과 그 대퇴골이 꽂혀지는 조인트서부터 다리로 쭉 내려오는 그 각도 값이에요. 그러니까 이것은 Q angle 값이 크다 작다가 있어요. Q angle 값이 커지게 되면 무릎이 좀 좁아지게 되고요. Q angle 값이 좀 작으면 무릎이 좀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는 경향을 좀 띱니다. 그러니까 어, Q angle 값이 큰 경우에는 아마도 어, 좌우 값을 봤을 때 약간 이 발과 발 사이가 좀 좁게 세팅하는 것이 라이더에게 편할 수 있을 거고요. 또 Q angle 값이 좀 작은 경우에는 얘를 좀 이렇게 멀리, 그러니까 cleat을 좀 안쪽으로 배치를 해서 어, 발과 발이 좀 멀리 해주면 어, 전보다는 조금 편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을 거다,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. 그런데 Q angle 값이 크다 작다의 원인이 뭐냐면 대체적으로 여성이 Q angle 값이 크고요, 남성이 Q angle 값이 좀 작습니다. 다 아시다시피 이건 안장에도 연관이 되는데요. 어, 여성의 골반은 남성의 골반에 비해서 좀 큽니다. 키가 당연히 크죠. 예, 커요. 그러다 보니 그 Q angle 값이 골반 사이즈에 의해서 정해지니까, 그래서 어, 우리가 보통 쉽게 여성은 좀 cleat을 약간 바깥쪽으로, 남성은 cleat을 약간 안쪽으로 세팅하는 방법이 있어요. 있는데 어, 또 거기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러면 정확하게 이 골반의 크기는 얼마나 될까? 모든 여성의 골반의 사이즈가 동일하거나 모든 남성의 골반의 사이즈가 동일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남성이라고 다 어, 이 좀 이렇게 넓게 펴주고 여성이라고 좀 좁게 세팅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또 아닌 거예요.
그러면 좀, 좀 어려운 얘기긴 한데 에이에스아이에스라는 것이 있습니다. 에이에스아이에스. 에이에스아이에스가 무슨 뜻이냐면 골반뼈의 전면에 좀 약간 뾰족하게 튀어나와, 그러니까 이게 골반이 이렇게 있으면 요쯤에 이렇게 만져보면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그 부위가 있는데 요 부위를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해요. 에이에스아이에스의 양쪽의 거리를 재고 그대로 쭉, 쭉 내려와서 보면 페달의 옆에 간, 이 페달의 간격과 거의 흡사하게 맞은, 맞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에이에스아이에스의 그 양쪽의 폭이 넓으면 골반은 큰 거예요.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좁으면 골반도 작은 겁니다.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골반 사이즈 큰 이유는 아기가 나오는 산도 때문에 그런데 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지금 고민해야 될 게 지금 한 세 가지 됐죠, 벌써. 네, Q factor, Q angle, 에이에스아이에스. 이 세 가지가 고민이 돼야 됩니다. 이것을 다 맞춰서 경우의 수대로 맞추려면 어, 요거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는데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, 이게 어렵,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, cleat 이 피팅을 하기 위한 세 가지 요인 중에 첫 번째는 앞뒤값, 두 번째는 예, 뭐라고 말씀드렸죠? 좌우값, 그 다음에 회전값인데 예, 조금 그런 부분, 부분들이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어, 좀 쉽게 우리가 접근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쉽게 접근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, 그러면 이 중에 어떤 것을 우리가 활용하는 게 맞냐? 어, Q factor는 이미 자전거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일단, 일단 좀 접고, Q angle 값을 우리가 보기에는 쉽지가 않아요. Q angle 값, 어, 이런 그 유튜브나 이런 데 Q angle 재보는 법 이렇게 찾아보면 음, 나름 좀 신경 써서 재봐야 됩니다. 근데 그렇다고 또 Q angle 값이 나왔다고 해서 예, 이 값을 정할 수 있을까요? 예, 쉽지 않아요. 고민을 좀 많이 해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정, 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가장 쉬운 방법은 에이에스아이에스의 거리를 한번 이렇게 재보는 겁니다. 에이에스아이에스의 거리를 좀 재보고 에이에스아이에스 값을 봤을 때 대략적으로 큰 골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예, 거기에 맞게끔 조절해 주는데, 여성이 큰 골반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Q angle 값이 더 커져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이 좌우 값은 약간 어떻게 되는 거죠? 이 뭐 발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세팅. 그러니까 cleat은 바깥쪽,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. 그리고 그리고 에이에스아이에스가 그렇게 크지 않은 여성이라고 하면 혹여 한 중간쯤으로 맞춰도 예, 무방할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 남성들은 에이에스아이에스 값이 다 작습니다. 골반이 작다고 말씀드려서 작죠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벌려서 세팅을 해주는 게 맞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 이제 자, 다시 설명을 드리면, 자, cleat이 있는데 cleat이 안쪽으로 들어오면, 안쪽으로 들어오면 신발은 바깥으로 나간다. 슈즈는 바깥으로 나가죠. 그러면 페달과 페달 거리는 멀어진다. 그 다음에 cleat이 바깥쪽으로 나오면, 바깥쪽으로 나가면 신발은 안쪽으로 들어온다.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페달의 간격이 좁아진다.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성의 경우에는 조금 신발과 신발, 그러니까 발과 발 사이가 좀 좁게 세팅, 남성의 경우에는 좀 넓게 세팅을 해주면 자전거를 탈 때 좀 부담이 덜, 덜 됩니다. 특히나, 특히, 어, 이 좌우값을 좀, 어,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반대의 경우에 더 극단적인 세팅값을 만들어 놓으면 라이더는 장거리를 타면 고관절이 좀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. 네. 고관절이라면 대퇴골과 골반이 꽂히는 그 조인트잖아요. 그 부위가 불편해지고 염증이 생기고 어, 하루 이틀 정도는 뭐 문제가 안 생기겠지만 매일같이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한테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통증이 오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통증입니까? 하고 병원에 가서 어, 상담을 받아보면 답은 뭐 그거죠. 뭐 자전거 그만 타세요. 이렇게. 원인은 어, 의사 선생님들이 자전거를 아주 좋아하고 이 피팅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가 있으시면 어, 나름 어, 솔루션을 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자전거를 좀 그만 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좀 그 치료를 좀 하고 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라고 하지만 이 피팅 값이 잘못된 걸로 인해서 오는 그 통증은 해결 방법이 뭘까요? 당연히 정확한 피팅 값을 만들어서 타는 것이 중요하겠죠. 그래서 어, 조금 오늘 어려운 얘기입니다. 초반이지만 어렵지만 음, 좌우값이 있다 그랬어요. 그리고 어, 이 좌우값을 결정하고 있는, 결정하는 요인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요인은 Q factor라는 게 있고 Q angle이라는 게 있고 에이에스아이에스라는 게 있습니다. 또 남성의 골반과 여성의 골반의 사이즈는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. 여성이 좀 크고 남성이 좀 작다. 골반이 크니까 발과 발 사이가 멀어진다? 그게 아니고 골반이 크면 Q angle 값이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 발과 발 사이가 좀 좁게 세팅하는 게 맞겠다. 그 다음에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좁고 남성의 경우에는 Q angle 값이 이렇게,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지 않고 좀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오게 돼요. 그런 경우에는 발과 발 사이가 너무 좁게 세팅하는 것은 불편하겠다. 그러니까 좀 넓게 세팅하는 게 좋겠다. 어, 이 cleat은 음, 이제 요거 다음으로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동영상이 이제 회전값이에요. 회전값을 까지 한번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, 자, cleat의 앞뒤값, 좌우값, 회전값을 맞추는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cleat의 좌우값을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